오릅니다. 오늘은 제가 그린, 집에서 그린 드래곤 빌리지의 드래곤들을 공격하는 모습과 각성하고 성, 다큰 드래곤 성체의 모습을 한번 볼 텐데요. 먼저 번개고룡의 공격하는 라이트닝 볼트. 이게 책에서도 나오는 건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딨지? 찾고 있습니다, 책에서. 자, 여기 있습니다, 책. 이게 비슷하지 않나요? 별로, 별로 안 비슷한가? 여기 눈이 좀 그렇지만 그래도 거의 비슷하긴 하니까요. 그 다음엔 또 각성 드래곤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떨어졌다. 짠. 자, 여긴 번개고룡 각성이고요. 이건 에메랄드 드래곤 각성. 이게 제일 잘 그렸어요, 제가 보기엔. 여기서는. 대박이지 않나요? 그 다음엔 다큰 번개 드래곤 성체. 짜잔! 진짜 닮았죠? 솔직히 이건 제가 다 효과를 냈기 때문에 한번 책과 한번 비교해보면, 자, 여기 이게 진짜 번개고룡이고요. 하고 이게 제가 그린 번개고룡입니다. 거의 똑같지 않나요? 색 말고. 같죠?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작품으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.